안녕하세요. 엑셈 SQL Server 팀의 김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장 통계의 2부인 자동 통계와 수동 통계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통계를 자동으로 관리해주는 옵션으로는 자동 작성과 자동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Auto Create Statistics 옵션은 쿼리 조건자로 사용되는 개별 열에 대해서 통계를 자동으로 작성하는 옵션입니다. Auto Update Statistics 옵션은 기존에 존재하는 통계에 대한 데이터가 삽입, 수정, 삭제 등으로 변경되어 정의된 임계치에 도달했을 때 자동으로 통계를 업데이트 해주는 옵션입니다. SQL 서버에서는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때 기본값은 둘 다 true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두 옵션을 UI로 확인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통계 자동 작성입니다. 이 옵션으로 자동 생성되는 통계는 underbar WA가 앞쪽에 붙습니다. 여러 개의 조건을 붙여서 수행하면 각 단일열에 대한 통계가 생성됩니다. 아래는 통계가 자동 생성되는 예시입니다. 현재 tb_statistics 테이블에는 product number와 modify date에 대한 통계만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id equal a라는 조건으로 select를 하게 되면 아래 그림처럼 underbar WA라는 통계가 자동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 통계 업데이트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옵션은 기존의 통계 정보에서 변화된 데이터 값이 통계적 임계치를 초과한 경우 자동으로 업데이트 해주는 기능입니다. 기본값은 true로 되어 있고 수동으로는 Auto Update Statistics라는 옵션을 이용하여 변경하면 됩니다. 통계 업데이트 임계치는 SQL 버전에 따라 다릅니다. 2014 이하 데이터베이스 호환성 110 이하에서는 변경된 행 수가 전체의 20% 플러스 500행 이상일 경우 업데이트되도록 고정된 정적 임계치가 기본값입니다. 2016 이상 데이터베이스 호환성 130 이상에서는 전체 행수에 비례하여 변형되는 동적 임계치가 기본값입니다. 임계치가 정적이라면 테이블의 크기가 늘어날수록 임계치에 도달하는 데이터의 양도 같이 늘어납니다. 변화된 데이터가 충분히 많다면 통계 업데이트를 할 때 처리 지연 이슈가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trace flag 2371라는 추적 flag 기술이 생겨났고, 이는 테이블의 row count에 따라 조정되는 동적 임계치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동적 임계치는 테이블의 크기에 비례하는 것은 맞지만 비율에서 정적 임계치와 차이가 있습니다. 테이블의 크기가 커질수록 임계치에 해당하는 비율이 감소하여 변화된 데이터의 크기를 제한합니다.
SQL Server 2008 R2 SP1 이후부터 2014까지는 이 trace flag 2371 옵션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정적 임계치와 동적 임계치 테스트를 위해 SQL Server 2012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동일한 테이블을 생성하고 통계 정보를 확인합니다. 하단의 결과에서 nidx01 underbar statistics의 modification counter를 확인하면 0으로 보입니다. 이는 last updated 시점 이후 데이터가 변경된 부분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총 행수는 419만 4,304이고 정적 임계치를 계산하면 83만 9,360이 나옵니다. 다음 장표에서 이 수치대로 업데이트가 수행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동 업데이트 수행을 유도하기 위해 정적 임계치에서 한 건만 모자라는 데이터만 업데이트를 하고 조회합니다. 조회 이후 확인해보면 last updated는 변경되지 않았고 modification counter만 83만 9,359건으로 표기됩니다. 임계치에서 딱 한 건이 모자라기 때문에 업데이트되지 않았습니다. 한 건을 마저 업데이트하고 다시 확인해보면 카운트는 올라갔지만 last updated는 그대로입니다. 조건으로 조회를 하고 통계 정보를 확인해보면 last updated는 갱신이 되었고 modification counter는 0으로 초기화되었습니다. 여기서 정적 임계치 수치뿐만 아니라 두 가지 정보를 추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modification counter가 임계치에 도달하여도 해당 통계를 사용하는 쿼리를 수행해야 업데이트 된다는 것과 행수가 많으면 자동 업데이트 될 때 샘플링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동적 임계치를 사용했을 때의 경우입니다. DBCC trace on 237 하나를 추적 flag 옵션을 사용 설정합니다. 동적 임계치는 전체 행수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추정치로 테스트하겠습니다. 이전 테스트에서는 약 84만 건이 임계치였는데 이번 테스트에서는 그보다 10분의 1 수준인 8만 5천 건만 업데이트합니다. 업데이트만 하고 통계 정보를 확인해보면 last updated는 갱신되지 않았고 modification counter도 8만 5천입니다. 이후 통계를 사용하는 쿼리를 조회한 후에 정보를 확인해보면 last updated가 갱신되었고 modification counter도 0으로 초기화되었습니다. 이처럼 동적 임계치를 사용하면 정적 임계치보다 더 적은 양의 임계치를 갖게 됩니다. 임계치 비율이 작으면 더 빈번한 업데이트를 가져오지만 비율이 크면 변경된 데이터가 많아도 자동 통계 업데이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부정확한 실행 계획으로 수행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다음으로 통계 비동기적 자동 업데이트입니다. 이 옵션은 자동 통계 업데이트를 할 때 업데이트 적용을 동기로 할지 비동기로 할지 정하는 옵션입니다. SQL 서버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때 기본값은 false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설정하는 기본 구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on이면 동기, off면 비동기로 통계 자동 업데이트가 수행됩니다. 옵션을 UI로 확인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동기와 비동기 모드의 차이점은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이미지는 동기 모드를 나타냅니다. 업데이트 임계치에 도달한 후 자동 업데이트를 유도하는 select query를 수행합니다. 업데이트를 하는 중간에는 query가 수행되지 않고 갱신이 완료할 때까지 compile wait이 발생합니다. Compile wait은 내부적으로 통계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발생하는 대기 시간입니다. 통계 정보 업데이트가 완료된 후 그것을 기반으로 최적화된 실행 계획을 생성하여 수행을 완료합니다. 하단에 있는 이미지는 비동기 모드를 나타냅니다. 동기와 동일하게 임계치에 도달한 후 자동 업데이트를 유도하는 select query를 수행합니다. 통계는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지만 중간에 실행되는 query는 정상적으로 수행되며 compile wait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기 전에는 기존의 실행 계획으로, 완료된 후에는 갱신된 실행 계획으로 수행을 합니다. 다음으로 통계 자동 생성 시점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성 시점은 인덱스 통계와 열 통계로 구분됩니다. 인덱스 통계는 통계 자동 생성 옵션과 무관하며 인덱스를 생성할 때 통계도 같이 생성됩니다. 통계명은 인덱스명과 동일합니다. 열 통계는 자동 통계 작성 옵션이 ON으로 설정되어 있고 인덱스의 선두 column이 아닌 column을 조건으로 조회했을 때 해당 열의 통계 정보가 없을 경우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다음으로 누락된 인덱스 가이드입니다. 인덱스로 지정되지 않은 column을 조건으로 탐색하게 되면 누락된 인덱스 가이드가 나옵니다. 아래 예시를 보면 ID column은 B, catalog number는 10과 일치하는 데이터의 ID, product number, catalog number를 조회합니다. 그림 실행 계획을 확인해보면 cluster index scan으로 수행되었고 녹색으로 누락된 인덱스 가이드가 제공되었습니다. 영향도는 80%라고 하고 있으며 tb_statistics 테이블에 id를 선행으로 하고 product number와 catalog number를 포함하여 생성하라고 합니다. 인덱스가 존재하지 않은 테이블에서도 누락된 인덱스 정보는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장표인 수동 통계입니다. 통계는 필요에 의해 수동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하나 이상의 열을 지정하여 최적화된 통계를 생성합니다. 수동 작성 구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Create statistics 다음 통계명을 정하고 on 테이블명과 열 이름, 그리고 선택적으로 with 옵션을 사용합니다. 통계를 생성할 때 추가 옵션을 줄 수가 있는데 full scan을 명시하면 전체 row를 참조해서 생성하고 샘플을 명시하면 row 수나 퍼센트와 같이 샘플링된 데이터로 통계를 생성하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no recompute는 지정된 통계를 생성한 후에 자동 업데이트 옵션을 비활성화해주는 옵션입니다. 수동 통계 생성 예시입니다. tb_statistics 테이블에 카탈로그 열을 넘버 열을 기준으로 테스트라는 통계를 생성합니다. 옵션으로는 생성할 때 샘플링을 20%로 하겠습니다. 생성한 후 통계 정보를 확인해보면 테스트라는 통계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고 옵션대로 20%만 샘플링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통계 업데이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통계는 필요에 의해 사용자가 직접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update statistics라는 구문에 테이블명을 주게 되면 해당 테이블에 있는 모든 통계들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테이블명 뒤에 통계명을 명시하면 특정 통계에 대해서만 통계 업데이트가 됩니다. 옵션은 create statistics에서 사용된 옵션과 유사합니다. 하단에는 사용 예시입니다. tb_statistics 테이블에 cidx_statistics 통계를 업데이트 하는데 샘플링은 100만 행, 업데이트 이후 자동 업데이트 옵션은 off로 변경하는 query로 수행합니다. 수행 후 통계 정보를 확인해 보면 row 샘플이 약 100만이고 자동 통계 업데이트도 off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sp_update stats라는 procedure를 사용하면 DB 레벨에서 모든 통계를 일괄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이 procedure를 수행하게 되면 하단의 메시지처럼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모든 통계를 일괄적으로 업데이트합니다. Resample이라는 옵션이 없으면 기존 통계에 샘플링한 비율을 참조하여 업데이트하고 옵션이 있으면 모든 데이터를 재탐색하여 업데이트합니다.
이번 실습으로는 누락된 인덱스 가이드로 제공된 것이 정말 정확도가 높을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추가로 SSMS의 tool 중 하나인 profiler를 통해서 자동 통계 업데이트 동기와 비동기에 대한 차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동 통계에 관한 옵션을 모두 off로 바꿉니다. 테스트를 위해 tb_miss라는 테이블을 생성합니다. 데이터는 약 400만 건입니다. miss 테이블에서 id와 코드에 범위 조건을 주고 id, 코드, modify date를 줘야 합니다. IO는 15,000이고 수행시간은 0.2초가량 걸렸습니다. 실행 계획을 보면 테이블 스캔으로 수행되었고 누락된 인덱스 가이드가 제공되었습니다. 인덱스 생성 구문을 제공하고 있고 영향력은 72% 정도 됩니다. 테이블 스캔의 자세한 정보를 보면 ID와 코드열에 통계 정보가 없다는 경고가 있습니다. 통계를 생성하고 다시 수행해보지만 영향력 수치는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이제 가이드대로 인덱스를 생성합니다. ID, 코드는 인덱스 열에, modify date는 include로 포함하였습니다. 조회를 다시 해보면 IO는 약 6,000이고 수행시간은 0.07초가량 걸렸습니다. 실행 계획을 보면 인덱스 탐색으로 수행되었고 가이드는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게 가장 최적화된 실행 계획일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결과를 보면 코드 column은 0이라는 데이터 하나뿐이고 ID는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럼 코드 column이 인덱스의 선행으로 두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인덱스를 삭제하고 코드 column을 선행으로 재생성해 봅니다.
구문을 수행하면 실행 시간은 비슷하지만 i와 1000 미만으로 감소했습니다. 물론 이런 방식으로 인덱스 순서만 조정하여 개선되는 것은 이 테스트에서만 가능한 영역일 수 있습니다. 누락된 인덱스의 가이드도 인덱스 생성에 있어서 참고할 수는 있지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용자가 직접 판단하여 인덱스 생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자동 통계 업데이트의 동기와 비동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전에 생성했던 테이블을 재사용합니다. 먼저 자동 통계 업데이트 옵션을 ON으로, async는 off로 바꿉니다. 코드를 일치 조건으로 ID, 코드, catalog number를 조회합니다. 코드는 선택수가 많지 않아서 26만 행이 넘고 테이블 스캔으로 수행됩니다. 코드는 0을 만족하는 데이터가 한 건만 조회되도록 업데이트하고 자동 통계 업데이트를 유도하도록 조회합니다. 내부에서 통계를 업데이트하는 건 일반 옵션으로는 확인할 수 없고 profiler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ofiler를 보면 테스트 02와 nidx01_miss를 업데이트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완료하고 query가 수행되었으며 실행 계획도 최신화된 통계를 반영하여 인덱스 탐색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비동기로 변경하고 해보겠습니다. 코드를 일치 조건으로 조회하면 테이블 스캔으로 수행됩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한 건만 조회되도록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수행해 봅니다. Profiler를 보면 통계 업데이트를 진행하지만 컴플리트에 대한 기록은 없이 데이터를 조회합니다. 실행 계획을 보면 여전히 테이블 스캔으로 수행되었습니다. 비동기는 자동 통계 업데이트가 진행되어도 완료를 대기하지 않고 이전 통계 정보를 참조하여 수행하기 때문에 많은 데이터가 변경되었음에도 테이블 스캔을 하였습니다. 지금 다시 동일한 구문을 수행해보면 통계 정보 최신화가 적용된 상황이라서 최적화된 실행 계획을 생성합니다.
이상으로 통계 2부에 대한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